안녕하세요. 청주에서 크래프트 비어를 만들고 있는 홀리데이 브루어리의 이지민입니다.
공동대표 김동현입니다. 이제 크래프트 비어라 함은 기존의 대기업들이 드래프트라고 해서 소품종 다량 생산, 반면에 크래프트 비어는 다품종을 소량 생산해서 소비자들에게 조금 더 개개인의 취향에 맞는 맥주를 그렇게 제공하는 브루어리를 뜻합니다.
사실 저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어요. 술을 좋아하긴 했지만 크래프트 비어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대학교 생활을 하다가 지금의 공동대표인 친구를 만나게 돼서 크래프트 비어라는 그 문화 자체를 알게 되었고 굉장히 흥미롭고 어, 맛이 굉장히 다양했던 점이 매력적이었어요. 그래서 크래프트 비어를 이제 시작을 하게 됐고 현재는 지금 청주스러운 그런 크래프트 비어를 만들자라는 목표 하에 저희가 직접 개량을 해서 만들고 있는 그런 단계를 거치고 있습니다. 크래프트 비어라는 게 어, 아무나 만들 수는 없는 그런 주종이에요. 그래서 저희 팀원 중에 한 명이 직접 양조를 배워서 그렇게 만들고 있는데 이 과정 자체가 굉장히 어려웠어요. 어, 일 년 정도 그 교육을 받아야 됐었고 교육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그 상업적인 양조는 또 다른 이야기이기 때문에 직접 상업적인 양조도 배워야 되고 이 맥주라는 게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기 때문에 쉽게는 접할 수가 없었는데 사업 계획서를 작성을 해서 어, 충북경제혁신센터라는 곳을 통해서 어, 현재 지금의 단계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아, 이 년 전에 저희 홀리데이 팀은 어, 고등학교인 친구들로 이루어진 그런 단체였어요. 맥주를 굉장히 좋아하고 맥주를 우리가 정말 만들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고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한 게, 아, 그럼 청주에서 어, 크래프트 비어 문화를 한번 알려보자 라는 그런 이야기를 통해서 처음에 시작을 하게 된 게 맥주 시음회를 첫 번째로 진행을 하게 됐어요. 근데 반응이 굉장히 좋아서 어, 이게 이 회, 삼 회가 되면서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오게 되었고 어, 그 시음회를 통해서 그러면은 우리가 정말 만들어보고 싶은 맥주를 만들어 본 다음에 사람들에게 테스트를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한 게 이제 홀리데이 크래프트 비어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초창기에는 공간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 군데를 이제 대관을 한 형태로 시음회를 진행했었는데요. 야외에서 진행하다가 비가 온 적이 있었고, 참가자들이 이제 우산을 쓰고서 맥주를 비를 안- 맞지 않게 하는 그랬던 적도 있었고요. 예약을 한 열 분 정도 하셨는데 갑자기 당일날 노쇼를 하신 경우도 있었고, 저희가 준비한 물량이 있는데 당일날 갑자기 오셔서 맥주를 달라고 하신 분도 있었고, 청주에 시음회가 없기 때문에 새롭고 신선한 경험이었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이 맥주 이름을 사람들한테 소개할 때마다 신선하다, 그리고 많이 웃으세요. 맥주 이름이 십선비 이에스비라는 그런 맥주인데요. 십선비라는 이름이 사람들에게 좀 충격적으로 처음에 들리실 거예요. 십선비라는 뜻은 어, 청주의 색깔과 그리고 저희 팀의 색깔을 함께 녹인 그런 이름인데요. 청주는 사실 선비의 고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선비라는 이름을 붙였고 이 맥주를 손에 거쳐간 사람이 총 열 명이에요. 그래서 열 명의 청주 선비가 만들었다라는 네이밍을 합쳐서 청주 십선비 이에스비, 그리고 이에스비는 맥주 스타일 이름입니다. 서원구 교서로 삼십이 번 길 이십칠에 위치한 홀리데이 펍에서 만나실 수 있고요. 저녁 여섯 시부터 오후 열두 시까지 오픈을 하니까요. 많이 놀러 오셔서 저희 십선비 이에스비를 직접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루어리를 설립한 이후에는 이미 개발이 완료된 레시피 두세 종류와 또 개발 중에 있는 맥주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직접 생산할 계획입니다. 다품종 소량 생산을 통해 청주시 그리고 충북권을 넘어서 전국에서 저희 홀리데이의 맥주를 맛보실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저희는 브루어리라는 이름에 맞게 어, 내년부터는 직접 양조장을 지을 생각이에요. 사실 청주에는 브루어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청주 제일 호의 브루어리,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brewpub이라는 새로운 그런 공간을 청주에 만들어서 저희만의 그리고 또 청주스러운 그런 크래프트 비어를 지속적으로 만들어 나갈 생각입니다.